오늘은 아인슈타인의 명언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나는 나에게 아니오라고 말해준 모든 사람들에게 감사하다. 그들로 인해 나 자신에게 아니다 라고 할 수 있었기 때문이다. 여러분의 상상력은 여러분의 인생에 앞으로 다가올 멋진 일의 예고편과 같다. 행복한 삶을 살고 싶다면 사람이나 사물이 아닌 목표에 의지하라. 어려움 속 가운데 그곳에 기회가 있다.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라. 사회적인 여론과 다른 견해를 침착하게 표현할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다. 물리학의 이론에서 올바른 법칙은 제한된 사례로서 포괄적인 이론의 길을 제시하는 것이다. 진정한 종교는 실제의 삶이다. 우리의 영혼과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선량함과 정의와 함께 살아가는 삶 자체이다. 나는 상상력을 자유롭게 이용하는 데 부족함이 없는 예술가다. 지식보다 중요한 것은 상상력이다. 지식은 한계가 있다. 하지만 상상력은 세상의 모든 것을 끌어안는다.